충격, 예측, 오산동 동네가 뒤집혔네요. 이건 동탄 이기 신도시 아파트 가격 이야기인데 규제 피해 풍선 효과요? 전월세 상승? 죄송하지만 아직은 커다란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시국에 계약이 나오고 있고 전월세 물건도 점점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잠깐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이천십팔 년 칠월 입주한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 이 차 십일월 공일일 십삼 층 칠억 팔천만 원, 십일월 이십사일 삼 층은 칠억 사천 거래 완료. 하지만 저층은 칠억 오천, 층은 다르지만 평균가는 칠억 육천오백 나오고요. 그렇다면 호가는 칠억 팔천에서 팔억 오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추격 매수는 없네요. 전세는 확실히 오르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사억 사천오백까지 찍었네요. 하나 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입주한 에일린의뜰 전용 팔십사, 십일월에 육억 팔천, 육억 칠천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가를 보시면 칠억에서 칠억 오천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층은 아직도 육억 삼천. 에일린의뜰의 집값 상승을 기대하지만 아직은? 정리하면 포스코 이 차와 에일린의뜰 아파트 집값은 일억 갭 차이로 최근의 집값은 횡보하고 있습니다. 아직 십이월 초인점을 감안하면 상승 여력은 있어 보이는데 동탄 신도시의 전체 분위기가 추격하다 지쳐서 잠시 쉬어가는 듯합니다. 하지만 전세 물건 부족해서 다시 흐름 타면 갭 투자 늘어날 것 같습니다. 동탄은 아직 규제도 없잖아요. 공급도 부족하니까 말입니다. 그러면 결국 집값은 오르겠죠?